안녕하십니까. 한국해양대학교의 최규정입니다. 저는 하폐수 고도처리 기술 개발 사업단 과제로 수행된 초미세 기포를 이용한 부상분리와 전기화학 고도산화 및 흡착제를 활용한 유분함유 유해화학물질 제거 기술 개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해양대학교에서 주관을 하였고요. 그다음에 광주과학기술원 김영모 교수님께서 위탁기관으로 참여하셨습니다. 현재 많은 산업폐수에서 유분과 복합 유해화학물질이 공존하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복잡 다양한 유해화학물질을 보다 안정적으로 처리하기 위해서 저희 연구과제를 수행하였고요. 저희 연구과제는 크게 세 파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슬릿 노즐 기반 저동력 초미세기포 발생 기술입니다. 전처리로서의 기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주처리로서는 복합 유해화학물질의 동시 제거 및 전기화학 고도산화 기술 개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잔존하는 유해화학물질을 처리하기 위한 자성체 바이오차 흡착 기술입니다. 이를 통해서 유분 및 유해화학물질의 안정적인 처리를 저희들이 도모하고 있습니다. 보다 쉽게 도식적으로 나타내자면 많은 산업폐수에 포함되어 있는 그 유분 함유 산업폐수를 nanobubble 부상 분리 처리를 통해서, 즉 전처리 기능으로서 오일이라든지 부유성 오염물질을 대부분 제거합니다. 그리고 이후 잔존하는 용존성 유기물질이라든지 기타 유해 화학물질을 이후단의 전기화학 고도산화 공정으로서 처리를 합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가 주로 사용하는 것은 DSA 전극과 BDD 전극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미량 잔존하는 유해 화학물질이나 중금속을 바이오차 흡착 기술을 통해서 제거를 하는데, 이 바이오차의 흡착 재생, 재이용을 위해서 저희들은 자성체 바이오차를 적용하도록 하였습니다. 연구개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처리 기술인데요. 전처리 기술의 핵심은 슬릿 노즐 기반 초미세 기포 발생 기술입니다. 즉 다양한 슬릿을 제작하여 그 슬릿에 가해진 전단력을 달리함으로써 미세 기포의 발생을 제어하고 그다음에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개발했고요. 3D 프린팅이라든가 실제 프로토타입 개발을 통해서 이것을 기술 검증하였습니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기존의 어떤 그 미세기포 발생 장치들이 대략 수십 마이크로에서 수백 마이크로의 버블 사이즈를 갖는다 그렇다면 저희들은 한 10에서 한 40 마이크로 정도의 버블 사이즈가 주종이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 보여주시는 바와 같이 약 3.5톤을 처리하는 그 미세기포 발생 장치인데요. 이렇게 하얀 기포가 지금 초미세기포입니다. 이때 발생되는 기포의 사이즈는 대략 20에서 20 이하, 그리고 20에서 40 마이크로 정도가 대부분을 이룬 것으로 저희들이 관찰했습니다. 주처리로서는 그 DSA와 BDD 복합 전극을 탑재한 고효율 전기화학 산화 기술입니다. 즉 DSA 전극, 폐수에 굉장히 안정적인 그 Dimensionally Stable Anode라는 건데요.
이때 이제 촉매를 단일 또는 복합 촉매를 이렇게 다양하게 혼합함으로써 최적의 촉매 조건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이거 외에 BDD 전극, 즉 보론이 도핑된 다이아몬드 전극인데요. 이걸 이용해서 두 가지 복합 전극을 만들고 이를 통해서 다양한 난분해성 오염물질들을 비선택적으로 제거하는 기술을 저희들이 개발했습니다. 개발된 여러 전극들은 open system 또는 closed system에서 기술 검증이 되었고요. 예를 들자면 dichloromethane이나 1,4-dioxane, tetrachloroethane 등 다양한 오염물질을 처리했을 때 DSA 전극 같은 경우는 염소계 유기화학물질에는 매우 효과적이었습니다. 반면에 1,4-dioxane 같은 경우는 되게 제거가 어려웠고요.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불용성 DSA 전극 같은 경우는 염소계에는 매우 효과적이었죠. 반면에 이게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보론이 도핑된 BDD 전극을 사용하였었는데요. 그때 여기 보시면 확연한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DSA 전극과 BDD 전극은 생산 단가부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둘을 이제 같이 혼합하여서 복합 전극을 만드는 게 중요하였습니다. 따라서 이 복합 전극을 가지고 평가를 했을 때는 DSA 전극보다 1,4-dioxane의 제거 측면에서도 매우 효율적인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주로 이제 그 수중에서 산화 반응을 발생시킬 때 주로 OH 라디칼에 의한 직접 산화를 BDD 전극이 좀 더 효율적으로 하기 때문이라고 저희들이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후처리 기술로는 자성체 바이오차 흡착 기술인데요. 크게 이제 그 모재 선정이 중요한데 기존의 목질계 바이오매스 대비해 저희들은 폐해조류를 이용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폐해조류가 비교적 낮은 온도에서도 열분해가 가능해서 에너지 사용량이 굉장히 적기 때문입니다. 제작 과정이 경제적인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중금속의 흡착능이 타 목질계보다는 훨씬 효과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회수 재이용을 위해서 이제 자성을 부여하였는데 자성을 부여하다 보니까 약간 이제 흡착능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들은 functional material로서 키토산을 첨가하여 이 새로운 자성체 biochar를 개발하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존의 목질계 바이오매스에 비해서 폐해조류가 상당히 중금속 제거 측면에서 우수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아래 사진에서 보시면 빨간색이 지금 자성체인데 자성체가 전체 흡착제에 골고루 지금 도핑되어 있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결과는 이제 많은 그 국제 저널에 이제 출판이 되었는데요. 타 그 흡착제에 비해서 상당히 우수한 중금속 제거 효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들은 이제 초미세 기포 부상분리부터 전기화 고도산화 그리고 자성체 흡착제까지 이 시리즈로 총 그 파일럿 테스트를 수행하였는데 실제 폐수는 음식물 자원화 폐수와 세탁 폐수를 사용하였습니다. 이 보시는 바와 같이 각 단계별로 매우 빠르게 오염물질이 제거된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연구를 통해서 저희들은 이제 목표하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었었는데 이게 사실은 그 실용이나 실증형 과제가 아니라 기초 원천성 과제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원천 기술 개발이 중요하였고, 먼저 유류계 물질 제거율 측면에서는 뭐 98% 이상, 그리고 nanobubble 같은 경우는 2에서 한 40 마이크로 정도가 전체 버블의 한 80%를 차지하게끔 저희들이 제어 컨트롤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고요. 전기화 고도산화 측면에서도 오염물질의 98.6% 정도를 제거할 수 있는 성능을 도출하였습니다. 과제 설명 처음에서 말씀드렸듯이 본 과제는 다른 글로벌탑 사업단의 어떤 실용 실증 과제는 아닙니다. 즉 원천성 과제인데요. 이를 통해서 저희가 개발한 것들이 여러 이제 저널에 투고되었고, 특히 이제 환경 분야 상위 한 10% 이내에 드는 우수한 저널에 저희들이 한 10건 정도를 저희들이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특허 같은 경우도 국내 등록 2건, 그리고 출원 3건 정도를 달성하였고요. 이러한 기술의 보다 국제적인 협력을 위해서 중국에 있는 북경건축공과대학과 MOU를 체결하여 함께 공동 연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과제가 이제 원천성 과제다 보니까 이를 통해서 개발된 기술이 이제 실용화가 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따라서 저희들은 이 실용화를 위해서 앞으로 흡착제나 이쪽 분야에 관심이 있는 기업들과 함께 향후 우수한 그 환경 신소재나 환경 처리 기술로 구현될 수 있도록 상용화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